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불행한 시대의 언론의 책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언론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권력의 시내로 전락해서 국민의 눈과 귀를 멀게 하는 시대야말로 암흑의 시대이며 불행한 시대입니다. 언론의 역할이란 국민의 알 권리를 충족시키며 권력기관을 비롯한 권력자의 전행을 견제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것은 아주 원론적인 것이며 우리나라의 언론이 언제 그런 기능을 수행했냐라는 반론이 있을 수 있지만 언론의 존재 자체가 그런 기능을 수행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의 대부분의 언론들은 권력과 손을 잡고 나팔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권력자와 권력기관이 소수와 반대 언론에 의해 행동에 제약이 걸리고 견제와 균형 잡힌 나라를 운영해 나가게끔 하는 것이 언론입니다. 공중파 방송은 모두가 문재인 권력에 의해 점령당해서 왜곡 보도와 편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때 아닌 친일파 논쟁이 우리나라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왜 이 시점에서 친일파 논쟁이 발생했을까요? 먼저 친일파 타령은 북한 김일성이 그 정적들을 숙청할 때 전매특허로 사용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종북좌파 정권인 이 문재인 정권이 보수주의자들을 친일파로 매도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일본의 경제 보복은 우리 정부의 잘못된 대응의 탓이 크다. 문재인 정부의 외교 실패다라고 주장하면 전부 친일 매국노로 치부하고 있습니다. 이 좌파 정권의 언론들은 연일 국가가 나서서 일본과 협상하라, 무엇이 대한민국을 위하는 것인가 라고 하는 많은 보수 국민들이나 언론들을 친일파, 친일 언론, 적폐라고 하고 있습니다. 일본 제품을 불매운동하고 일본 여행을 하지 맙시다라고 연일 좌파들은 반일 감정을 극도로 높이는 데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과연 이것이 우리나라에 무슨 이득이 되겠습니까? 좌파들은 일본과 협상하고 국익을 위해서 먼저 일본과 경제보복 문제를 풀어야 한다는 많은 보수 우파들의 지적에 토착 왜구라 하고 있습니다. 좌파들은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나라가 있어야 국민도 있습니다. 경제가 살아야 국민이 편안해집니다.
경제 살리는 데는 이념이 들어가면 절대로 살릴 수 없습니다. 북한에는 한마디도 못하는 이 무능한 정부, 이 좌파 정부는 나라를 더 이상 망하게 하면 안 됩니다. 이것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 언론입니다. 언론이 나서야 합니다. 그리고 국민은 그 언론을 지지해야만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쉽게도 대한민국은 언론이 죽었습니다. 언론이 죽으면 자유도 없습니다. 자유는 피를 먹고 자랍니다. 이제는 국민들의 의식이 바뀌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유를 위하여 다 함께 투쟁합시다. MBC, KBS의 공정보도와 공정방송을 위해 다 함께 투쟁합시다. 감사합니다.